요즘 신문에 또 지상 뉴스에 누구와 함께 걸어가는가, 누구와 가까운 친구가 되는가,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요즘 뉴스 미디어를 통해 들려오는 소리를 듣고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사순절 기간 주님과 함께 걸었던 발걸음이 우리가 좀 소원해졌다면 이 사순절의 기간을 우리가 걸어가면서 주님과 함께 발맞추어 다시 한 번 더 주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분들에게 인사하시죠. 주님과 함께 걸어갑시다. 인사해 주시죠. 주님과 함께 걸어갑시다. 아멘. 아멘. 우리가 이 수요일에 열왕기상 17장부터 열왕기하 2장입니다. 열왕기하 17장부터 열왕기하 2장에 등장하는 약 우리와 2008년, 2800년 전에 우리를 간격이 있고 우리를 앞서 걸었던 믿음의 사람 엘리야의 삶을 우리가 그 엘리야의 길을 함께 묵상하면서요, 우리가 주님의 길을 어떻게 걸어가야 할지 하나님의 지혜를 이 수요일마다 얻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어떤 길을 걸었는지 한번 지금까지 엘리야의 믿음의 길을 정리해 보실까요? 우리 화면에 지도를 좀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첫째, 우리 엘리야는 이스라엘의 수도인 여기 사마리아 성에서 그 바알의 우두머리인 아합과 이세벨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문제와 연약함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야 하는 이 중요성을 배웠죠. 둘째, 엘리야는 여기 사마리아에서 이 그릿 시내로 옮겨가게 되었습니다. 그 그릿 시내로 옮겨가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이 바알에서부터 분리되는, 이 그릿이 분리되다라는 뜻이잖아요. 분리되는 <laughs> 훈련의 길을 이 엘리야가 걷는 것을 보았습니다. 세 번째, 이 그릿에서 또 사르밧으로 올라가서, 이 사르밧은 뜻은 용광로라는 뜻인데, 이 바알의 본거지로 이 엘리야가 들어가게 되어서 그곳에서 정말로 정금과 같이 연단되는 훈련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네 번째, 엘리야는 이제 이 갈멜산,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시는 이 갈멜산으로 하나님께서 옮겨주셔서 그 갈멜산에 올라가서는 믿음의 훈련, 기도의 훈련을 받았던 우리 엘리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넷째로 엘리야는 갈멜산으로 가서 믿음과 기도의 훈련을 받은 후에 열왕기상 19장에 보시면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 엘리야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길을 걸어가다가 19장 3절에 보면은 그의 눈이 환경과 상황을 바라보니까 이세벨로 인하여서, 이세벨의 위협으로 인하여서 환경과 상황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엘리야가 스스로 이 이스라엘에서 이 갈멜산에서 비가 오는 소식을 듣고 이 이스라엘로 달려갔다가 이 이스라엘에서 이 브엘세바까지 무려 이 160km를 하나님의 음성 듣지 않고 스스로 달려 도망하여서 로뎀 나무 아래 숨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그 모습을 바라보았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고 엘리야가 도망하였던 로뎀 나무 아래는 어떤 곳이었습니까? 여러분들 그림으로 이 로뎀 나무를 좀 보실까요? 혹시 로뎀 나무 보신 분들 계신가요? 이 로뎀 <laughs> 나무가 여러분들 큰 게 아닙니다. 이 로뎀 나무 중에 제일 많이 자란 겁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시죠. 원래 로뎀 나무는 요 앞에 있는 요거만하게 크는 건데요. 영어로 로뎀 나무는 broom tree라고 합니다. Broom tree. Broom이라는 것은 빗자루라는 뜻인데요. 우리나라 빗자루를 만드는 쌀이나무하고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로뎀 나무는 햇볕을 다 막아주지도 않고 그늘도 완벽하지 않는 게 바로 이 로뎀 나무인데, 엘리야가 겨우 이스라엘에서 도망하여서 숨은 곳이 이 로뎀 나무 아래, 160km를 도망하여 숨은 곳이 이 로뎀 나무 아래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로뎀 나무 하면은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로뎀 나무 아래 쉼을 얻기를 원합니다 해서 카페 이름도 로뎀 나무 아래 이렇게 하는데, 로뎀 나무가 쉴 만한 곳이 아니에요. 여기 가서 죽여달라고 했잖아요. 여기 가서 자다가는 죽을 수밖에 없는 게 엘리야가 죽으러 간 겁니다. 정말 이 주님을 피해 걸어가는 인생의 종착지가 이와 같이 허술한 로뎀 나무 아래입니다. 엘리야가 주님 떠나가니까, 주님 인도하시지 않는 곳으로 달려가니까 이 허술한 로뎀 나무 아래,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음이 기다리는 로뎀 나무 아래였습니다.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듯이 하나님께서는요, 엘리야 스스로 도망한 이 로뎀 나무 아래 천사를 보내어 주시죠. 그리고 엘리야를 살려주시고 쉬게 하셨습니다. 엘리야의 연약함을 이 로뎀 나무 안에서 치유하였습니다. 그래서 로뎀 나무가 훌륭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로뎀 나무 아래에서 하나님이 치유해 주신 것 때문에 우리 로뎀 나무 하면은 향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치유가 있구나. 여러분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비록 우리가 하나님 없이 스스로 결정한 길 로뎀 나무 아래에서조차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발견합니다. 엘리야를 통해서 우리가 스스로 달려간 길 그곳조차도 주님께서 함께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실패의 자리, 절망의 자리인 로뎀나무 아래에서도 주님께서는 그곳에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더욱 우리의 인생의 끝에서 주님의 손을 붙잡기를 축복합니다. 로뎀나무 안에서 더욱 주님의 손을 붙잡으시면 주님의 반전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로 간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설교하는 분들이 이 로뎀나무가 드라마틱하기 때문에 로뎀나무를 많이 설교하는데 로뎀나무 아래 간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로뎀나무 아래를 넘어서서 또 다른 훈련 장소로 이끌어갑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인생의 절망의 자리, 좌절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로뎀나무를 넘어가게 하십니다. 우리 열왕기상 19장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읽었던 19장 8절 말씀 같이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엘리야는 달리기에 대단한 천부적인 재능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이때껏 한 번도 달려가지 않았던 거리를 엘리야가 달려갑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새롭게 회복되도록 오늘 호렙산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공교롭게도 40주 40야를 걸어갔습니다. 여러분, 브엘세바에서 호렙산까지 얼마 되는지 우리 등마루교회 성도님들은 성경을 볼 때 질문하셔야 되겠죠. 얼마나 될까요? 브엘세바에서 호렙산까지? 아실 리가 없죠. 이거 아시면 저도 찾아봐서 <laughs> 알았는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브엘세바에서 호렙산까지는 350km가 떨어져 있는데요. 350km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사막이네, 사막. 하루에 이제 사막이 아닌 곳에는 35km를 갈 수 있겠죠. 그러면 10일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먹은 음식을 의지하여서 여러분들 금식하였을 것입니다. 금식하며 40일이 걸려서 호렙산에 도착했습니다. 이해하실 만하시죠? 사막입니다. 뜨거운 곳입니다. 그리고 40일을 금식하며 걸어갔기 때문에 10일이 아니라 40일이 걸려서 호렙산에 도착했습니다. 지난주부터 우리 역시도요, 사순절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광야에서 40일을 금식하며 걸어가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뜨거운 광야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40일 금식하며 걸어가게 하신 이유는 무엇이었겠습니까? 엘리야의 모든 생각과 마음과 눈을 새롭게 하는 훈련 프로그램인 것입니다. 광야에서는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었습니다. 먹을 것도 없었습니다. 오로지 보이는 것은 하늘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엘리야는 깊은 묵상의 시간을 40일 동안 가졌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인생에 이런 시간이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특별히 인생의 큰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은 이 주님의 로뎀나무 아래에서부터 시작해서 주님을 만나는 호렙산까지 가는 40일의 여정이 우리의 영적인 삶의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걸어가는 이 사순절의 기간을 우리는 절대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무엇인가 하나 결단해 보십시오. 40일 동안 성경을 한번 다 읽겠다고 결단하시든지, 40일 동안 새벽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다고 결단하시든지, 40일 동안 한 끼씩 금식해서 하나님을 위한 선교 사역을 위해 올려드리겠다고 결단하시든지, 여러분들 이 40일 하나님과 걸어가는 소중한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이 기간에 등마루가 함께 나눈 묵상집을 함께 읽으면서요, 새벽을 깨우시면서 주님만을 바라보시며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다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좀 미스를 하셨다면 내일 아침부터 묵상집을 읽어가면서 한번 주님과 특별한 동행을 해보십시오. 중요한, 아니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여러분들 변호사님, 우리 사순절 묵상집 남아있나요? 안 남아있죠. 죄송합니다. 벌써 다. 근데 가져가신 분들은 꼭 읽고 따라가 보십시오. 중요한 것은 40주 40야를 왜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호렙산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까? 여러분들, 우리도 사순절 마지막에는 부활절까지 가야 되는데 부활절의 중요한 것은 우리 태신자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40주 40야를 40일 밤낮으로 40일 밤낮으로 엘리야를 호렙산으로 이끌어 가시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이것의 이유가 중요한 것입니다. 무려 40주 40야를 엘리야가 자신의 인생에 대해 깊은 묵상을 하게 하시고 호렙산으로 엘리야를 걸어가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래서 오늘 이 저녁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로뎀나무 아래에서 호렙산으로, 로뎀나무 아래에서 호렙산으로, 지성소훈련, 소제목은 지성소훈련, 로뎀나무 아래에서 호렙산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호렙산의 길로 걸어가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이 호렙산으로 가게 하신 이유는 그를 이 지성소로 이끌어 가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호렙산으로 이끌어 가신 것은 엘리야를 지성소로 이끌어 가기 위함이었습니다. 지난주에 잠깐 함께 말씀을 나누었듯이요, 호렙산이 어떤 곳이었습니까? 그럼 호렙산이 어떤 곳입니까? 그냥 상식적으로 호렙산이 어떤 곳입니까? 시내산하고 같은 곳인데요. 어떤 곳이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하나님의 십계명을, 율법을 받은 곳이죠. 그리고 오늘 엘리야가 들어간 굴, 그 굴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굴이 어느 곳입니까? 바로 모세가 그곳에서 하나님의 등을 보았던 바로 그 굴이었습니다.
이 호렙산의 굴은 어느 누구도 접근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곳까지 가기 위해서 40주 40야를 걸어갔다는 것은 사람의 접근이 거의 불가능한 곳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엘리야만 만나는 장소입니다. 세상에서 40주 40야를 떨어뜨린 그 일입니다. 저는 이것을 떠올리다가 성막 속에 있는 지성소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호렙산으로 이끌어 가신 것을 보면서 지성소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지성소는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들, 모세가 성막을 지을 때 지성소는 성막의 가장 안쪽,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입니다. 그곳에는 어느 누구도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제사장만 들어가는, 가서 그곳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인데 제사장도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선택된 제사장만 들어가는 것이 지성소였습니다. 오늘 엘리야를 40주 40야를 걷게 하셔서 호렙산으로 이끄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엘리야의 인생의 지성소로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단둘이 만나는 곳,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임재하시는 곳으로 데리고 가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성소의 훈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주님만 만나는 지성소의 훈련을 받으셨는지요? 여러분들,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주님만 만나는 지성소의 훈련을 경험하셨습니까? 많은 성도님들이요, 우리 엘리야가 거쳐간 훈련의 장소를 보셨죠? 사마리아의 경험도 하고요, 그릿 세상과 분리되는 경험도 하고, 사르밧 용광로의 경험도 하고, 갈멜산에서 기도와 믿음의 경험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걸어가야 할 가장 중요한 주님의 길은 호렙산의 길, 지성소의 훈련입니다. 주님과 내가 진정으로 만나는 장소, 만난 장소입니다. 세상의 어떤 간섭과 방해도 받지 않고 지성소에서 주님을 만나는 경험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성도님들이요, 이 지성소의 경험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단둘이 개인적으로 만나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저는 우리 등마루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지성소의 경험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청년들이나 학생들을 보게 되면 이 지성소의 경험이 없어요. 이 지성소의 경험 없이 계속적으로 신앙생활하다 보면은 이 하나님에 대한 의구심이 생깁니다. 하나님에 대한 스스로의 이 간절한, 이 살아있는 경험이 없습니다. 오늘 엘리야가 연약함이 아니라 더욱 견고하게 성숙하도록 우리 주님께서 지성소로 이끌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전히 성숙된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지성소로 들어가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 나사렛 성결교단의 시작과 출발은요, 우리 나사렛 교단이 처음 미국에서 19세기 출발할 때요, 교회 안에 성도는 많은데 그 교회 안에 진짜 성도들이 없는 것을 보고 교회 안에 진짜 성도를 세우기 위해 시작된 교단이 바로 우리 나사렛 성결교단입니다. 그래서 심령의 부흥, 곧 온전 성결이 우리 나사렛 교단의 신앙의 핵심입니다. 이제 앞으로 제가 조금씩 조금씩 이 온전 성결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게 될 텐데, 우리 나사렛 교단의 신앙의 핵심은 온전 성결입니다. 우리가 지성소에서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심령의 부흥을 경험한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 심령의 부흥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형식적으로, 종교적으로, 습관적인 신앙으로, 지성적인 신앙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지성소에서 우리의 가슴으로 주님을 만나는 지성소의 훈련을 통해서 온전 성결의 역사가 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성소로 나아가셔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길을 걸어갈 때 2019년도는 여러분의 인생에 잊을 수 없는 주님과 만나는 지성소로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사순절이 그러한 시간입니다. 주님을 개인적으로 만나는 지성소로 나아가십시오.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엘리야를 지성소로 호렙으로 이끌어 가신 것은 지성소, 그곳에서 다시 주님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엘리야를 호렙으로 이끌어 갑니다. 둘째, 지성소에서는 내 소리보다 하나님의 소리가 더 크게 들려야 합니다. 우리가 지성소로 나아가게 되면 내 소리보다 하나님의 소리가 더 크게 들려야 됩니다. 지성소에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훈련시켜 나가십니다. 과연 무엇을 훈련시키십니까? 하나님의 지성소 훈련은 9절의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우리 19장 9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으시죠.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아멘. 호렙산 그 지성소에서 하나님께서 질문하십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한 번 질문하지 않으셨습니다. 13절에서도 다시 질문하시죠. 똑같은 질문입니다. 그때 과연 엘리야가 무엇이라고 대답하였습니까? 엘리야 역시도 10절과 14절에 똑같이 두 번 대답합니다. 두 번 물으시고 두 번 엘리야가 대답합니다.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무엇이라고 대답했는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대답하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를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아멘. 이 말씀 좀 보십시오. 이 말은 지금까지 엘리야가 약 3년 6개월의 자신의 삶을 요약한 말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 앞에 저는 열심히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지자들을 죽이고 하나님의 제단을 파괴시켰는데 저 혼자만 남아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를 죽이려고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질문에 엘리야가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엘리야의 고백 속에 어떤 말이 들리십니까? 엘리야의 고백 속에 무엇이 도드라지게 우리의 눈에 들어옵니까? 우리 이 10절과 14절을 가만히 보게 되면 나의 열심이라는 단어가 하이라이트 되어서 우리 눈에 보입니다. 나의 열심, 나 혼자만 남아서 나를 죽이려고. 여러분들, 엘리야의 모든 생각이 나에게서 비롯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주님의 열심보다 엘리야의 열심이 앞서 있는 것 같습니다. 나 혼자만 남아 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엘리야의 신앙은 굉장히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도 결국에는 모든 것을 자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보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엘리야를 지성소로 부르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세미한 소리를 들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에 보면 여러분들 지진 속에도 그리고 바위까지 깨뜨리는 바람 속에도 모든 것을 다 불살라 태우는 불 속에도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세미한 음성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성소의 훈련을 경험하지 못한 많은 성도들이요, 신앙생활을 하지만 여전히 모든 것을 나 중심으로 보며 살아가며 판단합니다. 이 지성소를 경험하지 못하면 신앙생활해도 여전히 나 중심의 신앙입니다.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지만 자신의 열정으로 살아갑니다. 신앙도 자신의 열정이고 헌신도 자신의 열정입니다. 오직 나만, 나만을 외치며 살아가고 있는 성도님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지성소는 우리의 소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소리만 크게 들리는 것입니다. 왜 엘리야를 이곳으로 이끌어 가신 줄 아시겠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지성소로 부르시고는 엘리야의 생각을 깨뜨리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지성소로 부르시고 엘리야의 생각을 깨뜨리십니다. 나만 홀로 싸우고 있습니다라고 말씀할 때 주님께서 18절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알의 무릎을 꿇지도 않고 바알에게도 절하지 않은 7,000명을 내가 남겨두었다고 말씀합니다. 지성소는요, 우리의 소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소리만 크게 들리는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지성소의 경험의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지성소로 부르시고 엘리야의 생각을 깨뜨리십니다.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으로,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큰 모멘텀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으로, 자기 소리만으로 살아가는 엘리야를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사람으로, 세미한 음성이지만 견고한 아주 진실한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도록, 자기의 고집과 열심으로 신앙생활하는 엘리야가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의 열심으로 신앙생활하도록 지성소로 불러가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성소는 우리의 생각이 깨지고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이 우리를 다스리는 곳입니다. 지성소의 훈련은 바로 나의 생각이 깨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 지성소의 경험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함께 예배하며 말씀은 들어도 자신의 생각이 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생각이 언제 깨어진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자리가 지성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생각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고집과 가치관을 깨뜨린 것이 바로 지성소의 훈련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성소로 초청하십니다. 왜? 우리의 소리는 깨어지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우리 안에 들리도록 우리를 이 사순절 기간의 지성소로 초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호렙산으로 이끌어 가신 것은 엘리야의 소리가 아니라 엘리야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소리가 더 크게 들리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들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의 인생 속에 불안한 내 소리보다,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내 소리보다 인생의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의 소리가 우리에게 먼저 들려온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지성소에서는 새로운 사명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우리가 지성소로 나아가야 되는 이유는 그곳에 하나님의 새로운 사명의 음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엘리야가요, 로뎀 나무로 도망하면서 좌절하고 실망한 가장 큰 이유는 갈멜산의 놀라운 승리 이후에 아합과 이세벨이 무너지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450명, 아세라 선지자 400명을 칼로 쳐 죽이고요. 그 정도 됐으면 이제 아합과 이세벨이 무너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세벨이 오히려 자기를 죽이겠다고 하니까 이 엘리야가 무너집니다. 여러분들, 엘리야의 사명은 아합과 이세벨을 무너뜨리는 게 아니었습니다. 엘리야의 인생을 가만히 쫓아가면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그렇게 사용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야의 사명은 아합과 이세벨 아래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와 같이 착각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의 사명이 아닌 것을 사명으로 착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지성소에서 엘리야에게 자신의 분명한 사명을 알려주십니다. 같이 열왕기상 19장 15절 16절 17절, 엘리야가 이 지성소로 나아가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한 사명을 보여주십니다. 같이 15절에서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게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아멘. 여러분들, 아합과 이세벨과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것은요, 엘리야가 아닙니다. 엘리야가 아합과 이세벨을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세우시는 하사엘과 예후와 엘리사가 아합과 이세벨을 무너뜨립니다. 엘리야의 사명은 이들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 엘리야 보십시오. 앞서 나가서 아합과 이세벨 안 무너지니까 절망하고 좌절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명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일을 가슴에 품고 있는 성도만이 온전히 주님의 뜻을 행할 수 있습니다. 엘리야 역시도요, 자기의 뜻만 행하려고 하였고 자기의 고집대로 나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를 향한 하나님의 사명은 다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지성소에 나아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곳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사명이 무엇인지 발견하시고 그 사명대로 우리가 온전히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엘리야가요, 이 지성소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발견하고 엘리사를 기가 막히게 세웁니다. 그리고 이 엘리사가 결국에는 아합과 이세벨, 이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로 다스려 나갑니다. 오늘은 이 엘리야를 지성소에서 훈련시키는 하나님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성도들은 여기 계신 한 분도 죄 없이 하나님을 만나는 지성소로 나아가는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과 저에게 지성소의 경험이 있으십니까? 한 30년 전에요, 한 20년 전에, 10년 전에 아니요. 우리 이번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지성소로, 아니 이번 주에 지성소로 다시 한 번 더 나아가시겠습니다. 지성소에서는 우리의 생각이 깨어져서 우리의 소리가 아니라 주님의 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님의 지성소에 나가야 합니다. 우리의 소리가 우리를 주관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세상의 소리가 우리를 엎어놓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주님의 소리가 우리를 다스리고 주님의 그 세미한 음성이 우리의 인생의 힘이 되고 나침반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성소에서는 내 욕심과 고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발걸음이 어디로 가야 됩니까? 지성소에서 그것을 발견하십시오. 이번 한 주 주님께서 초청하시는 지성소로 나아가는 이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 엘리야를 로뎀나무 아래에서 40주 40야를 걸어가게 하시고 지성소로 이끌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성소에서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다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형식에 젖어 있는 우리의 신앙, 습관에 젖어 있는 우리의 신앙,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생각대로만 걸어가던 우리의 신앙이 주님의 그 말씀으로 우리가 온전히 통치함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도 깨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고집도 깨어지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의 사명을 새롭게 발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의 종들 될 수 있도록 남아있는 한 주를 지켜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위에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